그니까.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. 저기 지하철을 지나가는 걸 본 적이 없는데.
와, 이상해.
싶긴 해. 근데 진짜 이상하네. 우리가 그렇게 과하게 걸었다고?
응? 오므라이스 3개 줬나 봐.
앙버터입니다. 말차 스콘. 말랑 상점에서 이 랜덤팩이랑 이거는 소담 스페이스 러브 윈터팩입니다. 9,000원이고 10장이 들어있어요. 저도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거예요. 기대돼. 일단 소담 스페이스라는 명함이. 첫 번째는 얘입니다. 헉! 코알라랑, 응? 코알라 2장씩 들어있나 봐요. 얘는 앞에 나오네. 앞에 나오네. <laughs> 코알라, 개, 파인애플. 너무 예쁜데. 너무 잘 샀다. 그리고 주곰씨가 아른거려서 산 이 친구는 산책봉, 퍼실봉 2,500원입니다. 이런 것도 샀어?
줬어.
어디서?
계산할 때 담아주시던데.
말랑상점?
응.
이런 것도 주셨어요. 전혀 몰랐음, 집에 올 때까지. 아, 유어 굿즈. 새로운 집에 붙일 엽서 2장이랑, 장이랑 이렇게 나란히 붙이려고요. 또 랜덤팩을 샀습니다. 이제 그만 살 때 됐는데. 쇼팽 인 왈츠라는 캐릭터의 랜덤팩을 샀는데 얘는 아예 써있어요. 랜덤 스티커 3장, 랜덤 엽서 3장, 덤 스티커 해서 원래 10,000원인데 5,000원에 팔아서 호갱당해. <laughs>
이게
아니, 5,000원이라는 말에 눈이 번떡 뜨여. <laughs>
귀여워서 산 거잖아.
그건 맞지만.
근데
얘는 따뜻한 느낌의 노부부 푸들. 왜 이렇게 까매 보이냐, 푸들이?
내가 뽑은 거.
주곰씨가 뽑았어요. 예. 근데 귀엽다 이거 진짜.
그거 있었나 아까?
없었던 것 같아. <gasps> Oh my god.
뭐야? 귀여운 거 나왔네.
Happy birthday.
생일인가 봐.
얘도 귀엽다. 근데 덤 스티커는 없는데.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 <laughs> 뭐 그런 건가?
덜 뺀 거 아니야?
그런가? 덜 뺐네요. 죄송해요.
지금 뭐 하는 거야?
아! 제 노트북 쿼카 자리를 위협하는 친구네요. 얘는 9,000원이었어요. 오늘도 빼놓을 수 없는 하울입니다. 오늘은 교보문고에서 샀어요. 저번 영상에 나왔는진 모르겠지만 귀여운 곰 스티커 총 9마리가 들어있어요. 가격은 1,800원이네요. 다음은 모나미 펜입니다. 모나미 펜인데 검정, 파랑, 빨강 이렇게 3개를 샀어요. 이제 공부 좀 하려고 마음을 다지기 위해 산 펜은 3색입니다. 개당 1,500원이었고 교보문고에서 사진 않았는데 교보문고에 팔 것만 같은 모나미 펜 갈색인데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. 이런 색깔입니다. 마지막은 멜라이드 카라멜입니다. 얘는 그린티 해서 녹차이고요. 얘는 피넛 땅콩이고 지금 먹고 있는 건 밀크티입니다. 개인적으로 밀크티랑 소금만 먹어봤는데 밀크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의 하울은 끝!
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걸어? 우와. 좀 많이 찍고 있어.
뭐가 열렸는데? 뭐야 이거 뭔 열매야?
살구
동글동글한데? 살구라고?
찍었어.
겨울에?
탱자 아니야, 탱자?
탱자?
이거 탱자 아니야? 탱자나무. 어디 나오는 말이야.
유명한 거 아니야?
탱자?
탱자?
응.
탱자야!
그건 언니가 지어낸 말이고. <laughs> 왜 바닥 안 찍니? <laughs>
뭐라고?
어. 오늘도 바닥 찍어야지. <laughs>
좀 한다.
어제 슈엠 아이브로우를 샀는데 언박싱을 안 해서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산 건 하드 포뮬라 실그레이 색깔이에요. 오늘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게 아니라 좋은 거죠. 가격은 36,000원이었고 밑에 이 스티커가 붙어있으면 sharpening 서비스도 해줍니다. 어우, 방해돼.